네, 안녕하세요. 진또배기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삼 기 신도시죠. 부천 대장신도시와 홍대 입구로 이어지는 서부광역철도 고강역 초역세권의 수혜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다세대 매물 하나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대지 지분이나 전용도 굉장히 크고요. 컨디션이 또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어, 실거주하기에도 좋고 또는 어, 투자하기에도 너무나 좋은 공시지가 일억 미만의 소액투자 매물 하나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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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네, 안녕하세요. 자, 가장 먼저 지도를 보면서 지리적인 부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기는 부천시 고강동에 있는 매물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중앙에 있는 빨간 핑이 있는 위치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이 있는 위치이고요. 동쪽에 있는 하얀 선으로 제가 표시를 해드리는 부분이 서울시와 경계가 되는 경계선의 표시입니다. 서울 화곡동과 신월동 경계에 있는 위치이고요. 약 오 분 정도의 어, 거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인구, 유동인구와 인구 밀집도가 상당히 높은 지역입니다. 그에 반해 개발이 어, 거의 안 되어 있는 노후도가 상당히 노후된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는 재개발이나 재건축, 가로정비 사업과 같은 개발 사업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화면 중앙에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드리는 부분이 이 선이 경인고속도로입니다. 서울시와 부천시, 인천시를 이어주는 경인고속도로이고요. 그 끝에 신월 아이씨 동그랗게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이 경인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와 국회대로가 이어지고 있는데 국회대로 일 구간 부분은 지하와 지상공원화를 먼저 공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후에는 이 경인고속도로 부분도 지하와 그리고 그 지상에는 공원화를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향후에는 아, 이 지상으로 다니는 고속도로가 지하로 들어가고 지상에는 공원이 조성되면서 훨씬 더 아, 많은 분위기의, 분위기의 변화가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또한 매물의 북쪽으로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드리는, 대략적으로 표시를 해드렸지만 이 부분이 약 백만 평에 달하는 부지의 삼 기 신도시 부천 대장신도시입니다. 아, 대장신도시, 새로운 아, 신도시의 개발이 바로 인근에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신도시의 그 파급력, 인근 지역까지로의 그 확대, 그 수혜를 같이 한번 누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부천 대장신도시에서부터 우리 여기 고강동을 지나 화곡동, 상암동, 홍대 입구로 이어지는 서부광역철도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드렸는데요. 이 서부광역철도 고강역 예정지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초역세권이 되는 자리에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착공 예정인 그런 상태입니다. 바로 옆에 원종동에는, 어, 서해선이죠. 어, 소사대곡선 서해선, 어, 원종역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더블 역세권의, 어, 그런 혜택까지도 같이 한번 누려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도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요. 옆에, 어, 원종동에서, 아, 우리 고강동을 지나서 홍대 입구로 이어, 이어지는 이 서부광역철도 고강역 예정지가 동그랗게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고강역 예정지와는 삼 분 거리, 도보로 삼 분 거리 초역세권 자리이기 때문에 훨씬 더, 아, 지가 상승이나 개발 가능성, 이런 수혜 지역으로서의 메리트를 느껴보실 수가 있는 지역이 되겠고요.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발이 거의 되어 있지 않은 지역이기 때문에 향후에는 많은 변화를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공시지가 일억 미만의, 어, 소액, 어, 주택이, 소형 주택이기 때문에 그만큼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을 오늘 소개를 드릴 거고요. 아, 그럼 한번 현장으로 나가서 동네 분위기는 어떤지, 매물의 컨디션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동네 분위기를 먼저 한번 쭉 같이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지역 전체가 굉장히 어, 노후된 아, 그런 주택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도 구십사 년식 삼십 년이 된 건물이고, 이 주변에 있는 건물들도 아, 이렇게 음, 연식들이 상당히 좀 오래되었기 때문에 지역 전체가 재개발이라든지 재건축이라든지 가로정비사업 같은 이런 주택 개발 사업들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어, 건물 전경입니다. 건물 전경이고요. 지금, 어, 비춰드리는 이 부분은 건물 뒷면입니다. 뒷면이고 양쪽에 어, 주차가 가능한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일 층부터 시작해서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 일, 이, 삼, 사 층 총 네 개 층, 총 여덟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는 그 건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옆쪽에, 어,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주차장을 지나 이 옆쪽으로도 아, 주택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건물의 전경 앞쪽에서도 쭉 촬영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들어가는 입구부터 노후도가 보여집니다. 음, 일 층이라고 그래서 뭐 반지하 아니고요. 일 점 오 층, 반계단 올라가는 일 층이기 때문에 뭐 컨디션이나 <laughs> 향후 나중, 나중에 관리 측면에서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총 네 개 층 중에서 일 층에 있는 매물이고요. 어, 내부 들어가서도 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음, 대지 지분이 열 평, 어, 전용이, 어, 서류상 전용이 열다섯 평입니다. 어, 하기 때문에 실평수는 한 열여섯 평, 열일곱 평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내부는 방이 세 개에, 어, 화장실이 하나 있고 앞뒤로 큰 베란다가 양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뭐 거실, 주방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같이 한번 살펴보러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서서 가장 먼저 싱크대가 깨끗한 컨디션의 주방 겸 거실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안방의 모습. 그 옆에는 미닫이문이 설치되어 있는 중간방이고요. 거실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 여기는 뒷베란다로 어, 출입이 가능한 마지막 세 번째 방이었고요. 뒷베란다에서 어, 세탁기나 보일러를 놓고 사용할 수 있고 앞베란다에서 물건 보관이나 화분을 키울 수가 있겠네요. 깨끗한 컨디션의 화장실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보표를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마지막으로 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재지. 여기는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입니다. 어, 고강역 예정지와 도보 삼 분 거리에 초역세권이 되는 자리라고 말씀드렸고요. 면적을 보시면 전용 면적은 십사 점 오 평입니다. 어, 약 한 열다섯 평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지 지분은 십 점 이 평, 일반 여느 다세대 주택 빌라와는 다르게 조금 더 큰 대지 지분을 가지고 있죠. 아, 구조는 천구백구십사 년식 건물, 삼십 년 된 건물이고요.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총 네 개 층 중에 지상 일 층, 올라가는 일 층이니까 일 점 오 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이 있었고 통베란다가 앞뒤로 두 개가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있는 그런 구조였고요. 특이사항을 보시면 여기는 서울시와 경계가 되는 지역의 오 분 거리 위치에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은 유동인구와 인구 밀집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지역이고요.
어, 현재는 여기 고강동에 지하철은 없습니다. 음, 향후에 서부광역철도 고강역 이 착공 예정이고요. 도보 삼 분 거리에 초역세권이 되는 자리. 부천 대장신도시에서부터 홍대 입구로 이어지는 서부광역철도 어, 초역세권이 되는 자리이고요. 북쪽으로는 부천 대장신도시 삼 기 신도시죠. 부천 대장신도시가 개발됨에 따라 그에 따른 수혜 볼 수 있는 지역이고, 남쪽으로는 경인고속도로가 지하화, 지상공원화 공사를, 어, 개발 또 진행 앞두고 있죠. 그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이 고강동 일대가 구옥들이 밀집된 지역입니다. 어, 또 갖가지 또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주택 개발 사업 등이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나 이 매물은 공시지가 일억 미만의 소형 주택입니다. 하기 때문에 다주택자이신 분들이더라도 부담 없이 투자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가격적인 정보를 보면 매매가는 일억 오천오백만 원 나왔습니다. 주변 시세가 한 이억에서 이억 오천 정도 되는 걸 감안했을 때 대략 한 일억 정도 싸게 나왔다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전세 임대 보증금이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들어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어, 세를 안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현금으로 이천만 원만 있으면 되고요. 반대로 실거주를 하시는 분들은, 어, 주택담보대출이라든지 각종 다른 대출들도 같이 알아봐 드릴 테니까 오른쪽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진또배기 부동산, 아, 이렇게 싸고 좋은 매물들, 호재거리 가득한 매물들 열심히 발품 팔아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른쪽 위에 있는 전화번호 연락 주셔서 또 문의 주시면 상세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